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글로벌정형외과 배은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방십자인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는 무릎 중앙 깊숙한 곳에 위치한 인대입니다. 이 인대는 대퇴골과 경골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주요 기능은 경골이 대퇴골에 대해서 앞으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고 무릎이 회전될 때의 안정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농구에서 급정지 후에 방향 전환을 한다거나 아니면 축구에서 빠른 턴이나 피벗 동작을 하는 동작을 할 때 무릎을 잠궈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인대가 끊어지게 되면 무릎이 앞으로 덜컥 빠지는 느낌이 생길 수 있고 스포츠 활동할 때는 큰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MRI나 관절 내시경에서 일부 섬유만 손상된 경우에는 부분 파열이라고 하고요. 전체 섬유가 다 끊어진 경우에는 완전 파열이라고 부릅니다. 부분 파열은 무릎 안정성이 비교적 유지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빠른 방향 전환이 필요한 스포츠 활동 시에는 불안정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완전 파열은 안정성이 심하게 떨어져서 걷거나 뛰기만 해도 반복적으로 무릎이 꺾어지고 빠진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반월상 연골판이나 무릎 연골 손상이 동반되기가 쉽습니다. 즉 완전 파열은 적극적인 치료, 특히 수술적 재건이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모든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일상생활에 큰 불편이 없고 격한 스포츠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재활치료만으로도 생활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젊은 환자나 스포츠 선수, 무릎이 반복적으로 빠지는 느낌이 드는 사람은 반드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무릎 불안정성이 남게 되면은 반월상 연골판이나 연골 손상이 반복되게 되고 이는 젊은 나이에 발생할 수 있는 조기 관절염으로 이어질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현재 표준 치료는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재건술에 이용되는 이식건은 환자의 상태나 활동 수준을 고려해서 햄스트링건이나 슬개건을 이용하게 되는데 그 이외에도 동전건을 이용해서 타가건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은 관절경을 이용해서 대퇴골과 경골의 해부학적인 위치를 확인하고 뼛속 터널을 만들어서 원래 인대와 최대한 비슷한 위치에 이식해서 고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수술 시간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 수술 이후에는 일정 기간 동안은 수술 부위를 보호할 수 있는 보조기기를 착용하게 됩니다.
우선 부상 순간에 뚝 하는 소리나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상된 인대에서 발생한 혈액 때문에 무릎 부종이 빠르게 발생하게 됩니다. 이후로 이를 방치하게 되면 통증은 개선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걷거나 방향 전환 시에 무릎이 덜컥거리는, 빠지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이러한 증상은 불안정성이 발생하였다는 점을 말해줍니다. 젊은 운동선수의 경우에는 불안정한 무릎으로 인해서 뛸 때마다 무릎이 꺾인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이로 인해서 반월상 연골판 손상이 그 이후로도 발생할 수가 있고 조기 관절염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러한 위험성에 놓이게 됩니다. 물론 100% 예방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neuromuscular training을 통해서 손상률을 크게 낮출 수는 있습니다. 점프 이후에 착지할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여들지 않도록 훈련하는 것과 둔근과 햄스트링 그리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한 전후방, 좌우 방향전환 훈련을 꾸준히 하는 것도 손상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재활은 수술 못지않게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 후에는 일정 기간 동안 무릎 보조기를 사용해서 재활치료를 진행합니다. 수술 후 2주까지는 수술 부위 통증 조절과 무릎 운동 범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재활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이후로는 점진적인 체중 부하를 고려하게 되고, 수술 후 6주가 지났을 때부터는 근력 강화와 고유 수용 감각에 집중해서 재활치료를 합니다. 이러한 재활치료의 원활한 경과를 보일 때에는 러닝을 포함한 운동을 고려하게 되고, 수술 후 6개월에는 근력을 포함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스포츠 복귀를 고려하게 됩니다. 사실 수술 후에 발생하는 통증에 대해서는 개개인의 주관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산모직일 경우에는 수술 약 2주 후에는 조기 업무 복귀가 가능합니다. 보통 4에서 6주 후부터는 계단이나 대중교통도 이용할 만큼 회복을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 동반되어서 연골판 봉합술을 같이 시행한 경우에는 보통 4에서 6주까지는 목발을 이용해서 체중 부하를 제한하게 됩니다. 연골판 파열이 동반 여부에 따라서 일상생활 복귀 시점이 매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전방 십자인대 손상에 대해서 그리고 그 뒤에 재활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전방 십자인대는 우리 무릎에 매우 중요한 인대이고, 이것에 문제가 생긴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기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만약 문제가 발생한다면 전문가의 상의와 그리고 향후 치료에 대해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